전종원 저 악마보다 더한 것들이 온갖 패악질을 저지르고 있음에도 나라를 선진국에 진입시킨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들 정말 대단합니다. 카툰라이트 카툰라이트 전종원 아 이건 좀. 사탄 아 이건 좀. 하나님 까불면 죽어. 악의적 반복적 오보. 김경수 지사 정경심 교수는 증거 없어도 유죄. 사법농단 판사 무조건 무죄. 나경원 무혐의. 사탄. 저 악마보다 더한 것들이 온갖 패악질을 저지르고 있음에도 나라를 선진국에 진입시킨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들 정말 대단합니다. 전종원.